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알림창 중에서 소리에 대해 알아보고 간단하게 벨소리 바꾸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림창의 화면이 나타나게 하려면 손가락 두 개로 아래로 긁듯이 상단에 손가락을 대고요. 드래그하면 됩니다. 화면에서 소리를 터치할 때마다 소리, 진동, 무음으로 변하죠. 자, 소리 한번 보실게요. 여기 소리가 있죠. 소리를 한번 터치하실 때마다 소리, 진동, 무음으로 바뀐다고 저희 상태 알림창에 대해서 할 때 공부를 했습니다. 예전에는 공연장이나 강의실에서 공중도덕이 큰 소리로 떠들지 않기였다고 한다면 요즘은 떠들지 않기와 함께 스마트폰의 소리도 떠들지 않게 해주는 것이 기본 에티켓이 되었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세련된 매너를 갖추신 분들이니까 스마트폰의 소리도 떠들지 않게 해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스마트폰의 소리를 진동이나 무음으로 바꾸는 방법을 아시고 나면 영화를 보러 가실 때나 강의를 들으실 때 가장 먼저 스마트폰을 예의 바르게 만들어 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스피커 모양의 그림 아래 보시면요. 여기 소리라고 써있죠. 이 소리라는 글자를 터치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시 돌아가서 여기 스피커 모양의 아이콘 모양을 길게 눌러주셔도 돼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같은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죠. 여기서 소리나 진동이나 무음으로 터치를 해주실 때마다 상태가 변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같은 화면이 나오고 나서 소리의 모드를 바꿔봤는데요. 그 아래를 보시면 벨소리라고 있어요. 여기 벨소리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 벨소리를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벨소리들이 영어로 써 있어요. 그러면 하나씩 눌러 보셔도 되는데요. 한번 눌러 보실게요. 그러면 소리가 들리시죠? 또 다음 화면을 한번 다음 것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또 다른 소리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소리들이 바뀌게 되는데요. 여기들을 한번 보시면 점점 바뀌는 소리들이 들리게 되죠. 자, 다시 한번 알림창을 내려보면 소리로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에 아래쪽에 한번 보실게요. 벨소리라고 보이죠? 파란색 막대 모양의 줄이 보여요. 이 아래에는 이제 벨소리의 음량을 조절하는 파란 줄이 있어요. 이 막대를 오른쪽으로 옮길수록 어떻게 될까요? 소리가 점점 커지고요. 왼쪽으로 옮길수록 소리가 점점 작아지고요. 왼쪽 끝까지 옮기면 소리가 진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가운데로 놓고요. 자, 그 다음 아래쪽에 미디어라는 곳을 한번 볼게요. 미디어 역시 조절하는 방법은 벨소리와 같습니다. 미디어라는 곳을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아래쪽에 파란색 줄이 또 같이 보이시죠? 그럼 여기에도 똑같이 커지고요. 점점 점점 소리를 가져가면 꺼지게 되죠. 그래서 이 아이도 잘 모를 때는 거의 가운데나 가운데 근처에 두시면 돼요. 아래쪽을 또 한번 보시면 알림이라는 글씨가 보이시고요. 이건 저희들이 스마트폰에서 알림이 올 때 알림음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다시 또 아래쪽을 보시면 시스템이라고 써 있어요. 이 시스템의 음량은 문자나 카톡에 문장을 입력할 때 나는 소리가 있죠. 그 소리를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시스템의 소리를 가장 크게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카톡으로 들어가서요. 여기 카카오톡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카오톡에 나와의 채팅으로 들어가서 저는 제 이름이 황은경입니다. 여기 상단에 있는 이 부분이요. 우리 어르신들이 직접 본인의 카카오톡 창이 되는 거예요. 나와의 채팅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와의 채팅을 터치하시고요. 여기에서 글씨를 한번 입력해 보세요. 황은경입니다.
아, 글씨가 자꾸 틀리네요. 아, 제, 제 이름을 했어요. 소리가 크게 들리시죠? 그러면 다시 한번 소리를 그러면 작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저희 시스템 소리였죠. 들어가셔서 소리로 들어가서 시스템 소리를 가장 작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없죠. 이제 다시 한번 아까처럼 카톡으로 들어가서요. 제가 이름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아무 소리도 나지 않죠. 자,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 시스템의 소리 크기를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소리 모드로 들어가서요. 다시 한번 알림창을 열겠습니다. 소리라는 글씨를 터치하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점점 저희들이 음량 조절하는 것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음량, 시스템 음량 입력을 할 때 소리 나는 음량이 조절하는 크기는요. 저희가 어디 다른 곳에 버스나 지하철을 타거나 이랬을 때 너무 큰 소리로 문장, 문자를 입력하는 소리가 나거나 하면, 아니면 검색창에 검색하는 문자를 입력할 때 너무 큰 소리로 나면 다른 사람들한테 방해가 되겠죠. 그래서 약간 소리를 줄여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소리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간단하게 벨소리를 바꾸는 방법을 아까 잠깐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보시면 맨 아래쪽에 보시면 상세 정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상세 정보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터치를 하시면 아까 나왔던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벨소리라는 게 보이시죠? 이거 벨소리를 한번 터치를 해보세요. 아까랑 똑같은 게 나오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소리를 한번 터치해서 소리를 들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난 이 소리가 좋겠다 하는 소리를 정하시면 되는데요. 다시 이쪽을 한번 볼게요. 하나씩 터치를 해보시고 체크를 할 때마다 소리가 변하게 됩니다. 자, 저는 어, 퍼들스라는 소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가기를 한 다음에요. 자, 이렇게 하면 저희가 스마트폰에 간단하게 벨소리를 바꿀 수 있는 걸 해봤는데요. 벨소리의 종류가 다양하게 있긴 하죠. 근데 한 번씩 터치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동, 소리에 동그라미를 터치해서 그 소리가 스마트폰에 벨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 부모님도 크리스마스 때는 캐롤송으로, 또 요즘은 미스터 트롯의 인기로 트롯으로 벨소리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음악으로 벨소리를 바꾸고 싶으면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T 컬러링이라는 소리, 글자가 보여요. 이 글자를 한번 터치를 해보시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여기 돋보기 모양의 검색창에 들어가셔서 원하는 노래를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검색창에 검색해서 나오는 노래를 터치해서 저희가 선택을 하면요. 음, 이 벨소리는 공짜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돈을 내고 결제를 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결제를 하겠다고 하면 다음에 차례로 따라 하면 되는, 되고요. 우리가 근데 저희가 여기 결제하는 것까지 알아보는 것은 저희가 온라인상으로 알아보기 조금 힘들어서 이 부분들은 저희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결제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벨소리 예절 지키기와 벨소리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오늘도 저와 함께 차근차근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